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대책이 하나 나왔죠. 누구나 집을 건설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왔어요. 누구나 집에 대해서는 지금 좌파 정부가 추진하는 공공임대주택과 함께 제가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매주 대책을 내놓고 있다. 집값을 잡기 위해서 어, 시장의 뜨거운 심리를 잠재우기 위해서 어, 정부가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애석하지만 그게 잘 먹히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어, 한 주는 이렇게 공급책을 내놓고 다른 한 주는 대출 규제, 뭐 전세대출 규제, 주택담보대출 규제, 뭐랄까 격주로 어, 계속 다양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집값이 안 잡힌다는 거죠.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뭐 제가 이제 만약에 예, 국토부 직원이라고 하면 뭐 사무관 정도 된다고 하면 이런 정책을 내놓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계속 국토부에 있는 사무관들이 정책을 만들어서 국장한테 주면 그 국장은 다시 이제 그걸 가지고 어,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이제 협의를 하고 뭐 그런 패턴으로 해서 계속 정책이 나오는 건데 왜 이런 정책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계속 공, 공급을 주도하고 있잖아요. 공공택지 개발, 뭐 엘에이치가 주도하는 게 다 공공택지 개발이니까. 자, 이 공공이 주도하는 것은 음, 시간이 많이 걸려요. 공공재개발이든 뭐 신도시를 만드는 사업이든 일단 규모가 크니까 그걸 대규모 수용을 하거나 뭐 그걸 또 협의하고 조정한다는 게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그 시기를 당기지 못하니까 사전 청약을 해서라도 어 지금 심리를 잠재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게 이제 전혀 약발이 안 먹히고 있죠. 자, 그렇다면은 이 지금 민, 민간이 가지고 있거나 어 개발하고 있, 가지고 있는 땅, 공동주택으로 개발하기 위한 땅을 가지고 있거나 작업하고 있는 땅들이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건설회사마다 뭐 재개발 지역도 있을 거고 재건축 지역도 있을 거고. 저라면 그, 그 뭐랄까요, 그런 건설회사와 간담회를 통해서 그 택지들을 다 조사를 하는 거죠. 이게 최대한 앞당겨서 어, 공, 공동주택을 질 수 있는 시기가 어떻게 되느냐. 저는 이제 그럴 수 있잖아요. 전국에 있는 그 모든 건설회사를 다 그 간담회를 해서 그 토지를 모아서 그 시기를 한번 일단 체크를 하고 그 시기가 어, 가능한 한 빨리 할 수 있는 택지라고 하면 그걸 촉진시켜 주는 거죠. 그렇게 이제 어떤 그거에 대해서는 메리트를 줘야겠죠. 뭐 그 건설회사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뭐 일정을 늦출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거기에 대한 메리트가 뭐겠어요? 그걸 뭐 신도시에서 택지 개발을 할 때 그 메리트를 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민간이 가지고 있는, 민간 건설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진행하고 있는 그런 택지를 개발하는 것을 촉진시켜야 된다는 거죠. 저라면 그렇게 하겠어요. 저라면 제가 사무관이라고 하면 그런 제안을 할 거다. 자, 일단은 두 가지 효과가 있잖아요. 그게 크게 성과를 못 낼 수는 있어요. 분명히 시장에다 어떤 그 정부가 이렇게 공급에 대해서 엄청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사인을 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 그것 자체가 심리를 잠재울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포지션으로 가야 되는데, 왜냐면 공공이 이 택지를 개발해서 아파트 공급한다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분명히 한계가 있어요. 기간도 많이 걸리고 그 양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민간 택지까지 함께 간다고 하는 것은 어, 그 지역마다 어느 지역마다 어, 그걸 공급할 수가 있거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지방은 택지가 많거든요. 남아있는 택지들이. 자, 그렇게 하면 되는 거다. 근데 지금 좌파 정부는 오직 공공이야, 공공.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시장의 심리를 지금 잠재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헛방만 치고 있는 거야. 아, 누구나 집. 뭐 그거 경기도 외곽에 있는 주택, 뭐 공공임대주택은 아니죠. 뭐 분양을 또 해준다니까, 분양전환을 해준다니까. 자, 그러나 어, 그런 주택을 누가 선호하겠어요? 어? 대한민국에 사는 서울의 중산층들이 그걸 선호하겠냐고요. 선호하겠냐? 선호 안 한다는 거죠. 안 한다는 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선호를 해야 그게 계속 개발이 촉진될 수 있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자, 항상 민간과 공공이 함께 가야 되고, 어, 민간의 개발이 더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 어쨌든 지금 정부가 계속, 어, 공급에 대한 대책과 어떤 대출 억제, 자, 그런 대책을 계속 내놓고 있는데, 홍남기, 이주열, 고승범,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가는 이 트로이카, 이 사람들이 뭉쳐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가계부채도 엄청나게 불어났고, 어, 집값은 미쳤다는 거예요. 집값은 미쳤다. 자, 그래서 자산 버블이 만들어져서 좌시할 수 없다라고 하니까 대출 억제하고 금리를 인상하자라는 거예요. 이 시장에서 지금 어떤 그, 어, 미국도 지금 더블 딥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지금 미국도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경기가 떨어졌다가 달러를 무제한으로 찍어내면서 억지로 올렸잖아요. 지금 뭐 나스닥도 연, 연중 최고점을 찍고 있고 고용효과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중국의 피엠아이 지수도 떨어지고 이 고용효과가 안 나온다. 자, 그래가지고, 어, 경기가 살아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딥으로 가고 있어서, 어, 미국도 파월 의장이 금리를 올리는 거에 대해서 멀고 먼 얘기라고 했는데, 어, 대한민국은 이렇게 올리고 있다. 이, 이 자산 버블을 좌시할 수 없다. 자, 이게 이제, 에, 정부 입장에서는, 음, 자산 버블을 좌시할 수 없다고 하지만은, 에, 우리 그 서민 입장에서는 이 서민을 죽이는 정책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서민을 죽이는 정책. 자, 그 본질을 우리가 보자는 거예요. 이 시간에. 왜, 왜 이런 그 대출 규제, 금리 인상, 자, 이런 것들이, 에, 본질적으로 자산 버블이라는 곳에 칼날이 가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팩트로 들어가면, 어, 서민의 그 기회를 다 박, 박탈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에, 이게 정부에서 하는 얘기예요. 저금리로 빚투가 이루어져 자산의 거품과 불균형이 생겼다. 돈이 이제 비트코인과 위험한 자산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뭐 그건 맞는 얘기지만 자, 중요한 거는 어, 대출을 받아서 비트코인을 사는 사람이 많겠어요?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는 사람이 많겠어요? 집을 사는 사람이 많겠죠? 자, 그럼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는 사람이 많겠어요? 전세 사는 사람이 많겠어요? 전세 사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대출을 억제하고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것은 바로 이제 대출을 억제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전세 대출을 억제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보면 음, 정부가 어, 내놓을 수 있는 그 마지막 대책이 어, 전세대, 어, 전세자금을 축소시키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뭐 실수요, 뭐 지금 실수요장이니까 서울 수도권은. 자, 그 사람들이 집을 살 때 전세 대, 전세 낀 매물을 사잖아요. 갭, 갭을 가지고 사잖아요. 갭을 가지고. 자, 그래서 그 전세가, 전세입자가 나가면 내가 입주를 하겠다라고 이제 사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전세금이 어느 정도, 어, 받쳐주니까, 자, 어느, 전세금이 어느 정도 받쳐주니까, 자, 그걸 사는 거예요. 시장에서 전세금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 갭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매 가격이 낮아질 수 있다. 심리를 죽일 수 있다라고 이제 정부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까지 정부가 전세자금 대출을 건드리지 못했어요. 왜냐면 이건 뭐 말 그대로 이, 이 대한민국의 일반 중산층 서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건데 전세자금 대출을 줄이겠다. 자, 이 전세 가격은 누구 때문에 올랐는데 대출을 줄이겠다. 그렇게 되면 한마디로 난리가 나겠죠. 자, 그래서 그, 그 정책을, 어, 대책을 쓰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그 대책도 지금 쓸 기미가 보이고 쓸 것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런 얘기가 좀 언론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모든 전문가들이 그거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얘기는 그런 얘기예요. 자, 바로 이제 가계부채를 금, 금리 인상 대출 억제로 잡겠다라는 것을, 이거 기자가 쓴 얘기인데 아주 적절한 표현 같아요. 파리를 대포로 쏴 잡겠다는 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파리를 대포로 잡을 수 있겠습니까? 대포는 어마어마한 건데 대포, 대포에서 폭탄이 터지면 그 주변은 초토화되겠죠. 자, 그러니까 파리도 잡지 못하고 금리 인상 대출 억제하면 말 그대로 서민은, 음, 서민과 자영업자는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 경제적으로 고, 고금리를 물어야 되니까 고금리, 어, 은행에다 이자를 더 물어야 되고, 그리고 중소기업들이 어렵잖아요. 자, 그 중소기업들이, 어, 그 부채 때문에 또 힘들어질 수 있다. 자, 기업들이 힘들어지면 어떻게 했어요? 고용을 못 하잖아요. 그죠? 실업자가 더 많이 나온다. 자, 그래서 파리를 대포로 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 이 대출이 늘어나서, 어, 대출 규제를 하겠다라는 게 지금 좌파 정부의 입장이잖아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집을 사서, 어, 전세를 들어가서, 어, 대출이 늘어난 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다. 자, 이게 뭐냐면, 어, 올해 뭐 아파트값이 십사 퍼센트 오르고 전세가 팔 퍼센트 올랐다고 그래요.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가계대출은 오 퍼센트로 묶고 있어요. 자, 이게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가계대출은 오 퍼센트로 묶어놨는데 전세가 팔 퍼센트로 올랐다. 어, 전세, 가, 전세 가격이 오른 만큼 가계대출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니까, 어, 아파트 값과 전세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대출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늘어났다. 대출이 후행적으로 작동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주택담보대출과 전세자금 대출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가격이 뛰니까. 자, 이 가격을 뛰게 한 주범이 누구냐, 이거 누구냐. 투기꾼에 의해서 그런 거냐. 아, 뭐 몇 년 전에는 다 투기꾼이 분명히 가세를 했어요. 자, 그러나 지금 서울 수도권장은 말 그대로 실수요장이잖아요. 실수요장. 자, 그, 어, 투기꾼에 의해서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잖아요. 그죠? 뭐 투기꾼들은 다 지금 일억 이하의, 공시지가 일억 이하의 주택 가서 지금, 어, 단타를 치고 있잖아요. 그거 잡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파트 가격은 십사 퍼센트 뛰고 전세는 팔 퍼센트 뛰었는데 가계대출을 오 퍼센트로 묶어라. 자, 그래서, 어, 지금 주택시장에서 앞으로 연말에 집을 이사 가시는 분 전세로 대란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그, 그쪽 시장에서는. 자, 우리가 그 대출이 어떻게 증가됐나를 보시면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오 대 은행, 오 대 시중은행에서 올해 늘어난 가계대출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 가격과 비례해서 증가하는 주택담보대출이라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가 가계대출에. 자, 이게 이제 주택담보대출인데, 자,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아, 가장 실수요 성격이 분명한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거예요. 어, 주택담보대출이 사 퍼센트가 늘었고 전세자금 대출이 십사 퍼센트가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출, 정부가 대출 규제하는 타겟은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전세자금 대출. 자, 여기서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전세자금 대출을 어, 규제를 함부로 못 하거든요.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굉장히 표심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어, 전세를, 전세 가격이 폭등했어. 폭등은 누구 때문인지도 몰라. 이사는 가거나 아니면 거기서 올려줘야 되는데 자기가 살던 곳에서 자, 대출이 안 나온다. 자, 이러면, 음, 결국 원망은 누구한테 가겠어요? 그 대출 규제한 사람한테 무리수를 지금 좌파 정부가 두고 있다. 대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저는, 음, 좀 이해가 안 가요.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해가 안 가요. 어, 왜 그러는지, 지금 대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이거를 이런 금융시장의 음지 어떤 그 정책을 지금의 좌파 정부가 컨트롤을 못하는 건가, 아니면 그런 정책을 지금 적극적으로 피고 있는 건가, 어, 그것에 대해, 그것에 대해서는 저도 좀, 음, 의문이 갈 정도예요. 분명히 적극적으로 정책을 피고 있잖아요. 홍남기 부총리도, 어, 그 트로이카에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그런 정책을 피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무조건 집값을 잡아야 된다. 뭐 거기에 좀 목숨을 걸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집값이 안 잡힌다는 게 문제잖아요. 지금 문제는.
어? 잡히면 상관없어요. 잡히면 그나마 면죄부가 되는데 안 잡히고, 어, 전세자금 대출도 안 나오고 금리는 인상하고, 어, 트리플 악재를 맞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정부가 이렇게 되면. 자, 이게 오 대 은행 자료를 참조한 건데, 자, 보시면, 어, 가계대출이 요 증가율이 사 점 이팔, 주택담보대출이 사 점 일사, 자, 전세자금 대출이 십사 점 공이 퍼센트가 올랐어요. 자, 신용대출은 오 점 사이 퍼센트 올랐고, 자, 그러니까, 어, 정부가 얘기하는 게 뭐 신용대출을 받아가지고, 어, 가상자산, 위험한 자산에 투기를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자, 그건 오 점 사이인데 이 신용대출을 받아서 다 그것만 하겠습니까? 어, 생활자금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겠죠. 그러니까, 어, 신용대출을 받아서 마이너스 통장, 가상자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자, 그런 극히 일부의 사례를 가지고, 어, 대출 규제를 하겠다라고, 어, 어떤 포장을 하는 거죠. 포장을. 자, 그런데 문제가 있는 거다. 금융 전문가, 자, 시중은행 관계자 이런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 당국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가계대출 증가율은, 어, 기본적으로 경제 성장률과 물가 상승률, 물가 상승률만 반영돼도 쉽게 넘어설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올해 한 사 퍼센트 경제 성장률 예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대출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나가는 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당연히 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문제가 없는데 왜 이걸 가지고, 어, 집값을 잡으려 하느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에. 더구나 전세값과 집값이 십 퍼센트 안팎이 뛰었어요. 특별히, 특별히 거래, 부동산 거래가 늘지 않아도 가계대출이 십 퍼센트 안팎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후행적으로 앞, 앞에서 얘기했듯이. 자, 그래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관리하라는 것은 너무 무리한 요구라고 은행 관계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이 부동산 시장의 불안한 집값의 급등, 이게 모든 것을 어떤 금융의 에, 에, 탓으로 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금융에. 뭐 금융은 말 그대로 집값이 올라서 대출이 더 늘어났는데, 어, 당신들이 공급 부족으로 또는 시장을 통제하면서 구조적 폭등장을 만들어서 집값이 급등을 하고 있는 건데, 어, 마치 이 시-, 에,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해줘서 집값이 오른 것으로, 음, 이야기하고 있다. 자, 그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은행 전문가들이, 시중은행 자-, 관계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전세 대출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겠죠. 이제 전세 대출도, 어, 규제를 하겠다고 그러니까 뭐 자금 계획서를 내야 되고, 뭐 실거주 조건도 찾아, 예, 또 실거주도 확인할 거고, 여러 가지 규제를 만들어서 전세 대출을 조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전세 살던 사람은 월세를 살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전세자금 대출에 또 디에스알까지 적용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자, 월세로 살아야 된다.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제 우리가 월세 이백만 원 내고 사는 시대가 왔다. 여러분, 그 월세 이백만 원 내는 집이 있습니까 지금? 아, 일반 서민 중에, 중산층 중에 예를 들어서 뭐 일억에 백만 원 뭐 그런 거는 뭐 세종시에도 많아요. 어? 뭐 그럴 수 있어요. 백만 원까지는 낼 수 있어요. 백만 원도 쉽지 않은 돈이지만, 그러나 이백만 원 내고 사는 시대가 올 것이다. 예, 미국처럼 아니면 유럽처럼. 자, 그렇게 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전세자금 대출은 거의 무주택자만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일주택자도 받을 수 있는데 그건 제한적인 거고. 자, 가계대출 총량 관리를 압박하는 것은 현실과 동떨어진 탁상행정이다 라는 거죠. 이 무주택자만 받을 수 있는데, 자, 결국은 소비자들이 전세를 포기하고 반전세나 월세를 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월세로 살다 보면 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거주 이전의 자유, 그리고 거주 형태에 대한 선택권을 박탈하는 것이다라고 어, 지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전세자금 대출을 줄이니까, 줄이기 위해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투기로 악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투기. 예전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걸 갭 투자한 적은 많아요. 초기에. 자, 이제 그것도 이제 거의 차단됐잖아요. 할 수가 없어요. 전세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다, 다 주택자들이. 자, 이 뭐라고 했냐면 이걸 가지고 어, 비트코인을 투자한다는 거야. 어, 여기 주식이나 가상자산 등에 이용하는 사례가 상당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도 어, 얘, 얘가 많지 않죠. 왜 그러냐면 전세자금 대출은 말 그대로 내가 대출을 받고 그걸 은행에서 질권을 설정해서 어, 임대인에게 임대인 통장으로 집어넣잖아요. 임대인의 통장에서 다시 은행 통장으로 바로 직접 간단 말이에요. 돌려줄 때는. 그러니까 이런 사례도 많지 않다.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면 쉽지 않은데 이렇게 하기에는 그 사례는 일, 일부라는 거죠. 자, 이런 얘기까지 꺼낸 것은 전세자금 대출을 쪼이기 위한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 명분을. 자, 그래서 이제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려면 은행권에서 어, 전세대출 심사 강화, 뭐 이제 디에스알을 통해서 심사 강화를 하겠죠. 자, 그리고 어, 주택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을 의무화하는 방향이 검토되고 있다고 그래요. 자, 이렇게 에, 언론에 에, 에, 이렇게 에, 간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띄우고 있어요. 이게 이제 반발이 심하면 에, 시행을 못 하겠죠, 물론. 자, 이렇게 에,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을 규제를 하면 사실상 전세자금 대출을 이제 우리가 음, 원하는 대로 받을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어, 현재 실시하고 있는 전세대출 차주에 대한 실거주 확인도 하고, 그리고 기존 대출 상한 여부에 대한 확인을 강화한다. 자, 그러니까 어, 기존에 있는 대출까지 다 플러스해서 어, 전세대출 자금을 조절하겠다라는 거예요. 어, 결국은 이게 집값을 잡기 위한 음, 좌파 정부의 꼼수다. 대선을 앞두고 반드시 잡아야 되니까. 그리고 어, 사실상의 어, 금융 쪽에서는 마지막 초강수 대책이다. 어, 금융 쪽에서는 이제 대책이 이거밖에 없어요. 대출 다 했잖아요. 십오억 이하의 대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구억 이상의 주택에서도 중도금 대출은 안 되고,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되겠어요? 이제 뭐 육억에서 구억까지 뭐 좀 풀어준다고 했다가 또 디에스알 강화했죠. 디에스알로 강화했죠. 대출이 안 되죠. 이제 전세자금 대출도 안 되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아니, 월세 살란 얘기죠. 월세. 아니면 그 정부가 주는 임대주택 사든지, 아니면 누구나 주택을 사든지. 자, 누구나 주택은 아직 지지도 않았어요. 자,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은 일곱 평 반, 열한 평 반, 열두 평, 열세 평 뭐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것도 아파트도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라 빌라도 있고. 음, 뭐 사실상 대책이 없는 거예요. 대책이 없으니까 사전 청약을 하라는 거잖아요. 사실상 대책이 없다. 어? 알아서 살아야지. 자, 이렇게 정부가 대책을 계속 내놓고 있는데 유통시장을 막아버리고, 그리고 공급은 멀고, 자, 이렇게 초강수 대책을 놓는 것은 어떤 전략적인 실패가 될 가능성이 많아요. 제가 보기엔. 대선을 앞두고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 싶어요. 금리를 인상한다고 그러는데, 자, 금리를 인상하면, 음, 가장 그 부담스러운 사람은 빚을 많이, 제일 많이 가진 사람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근데, 어, 대한민국에서 빚을 제일 많이 가진 데는 정부예요, 정부. 근데 이 문제는 국가 채무가, 어, 이, 이 좌파 정부 들어서 더 많이 늘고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적자성 국가 채무가 이천이십오 년에 한 구백조 정도, 그때 이자 비용이 한 십팔조 나온다고 그래요. 자, 이게 문제죠. 그러니까, 음, 금리 인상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건 금리 인상에도 한계가 있다. 자, 이렇게 적자성 채무가 올해는 한 육백구 조, 한 육백십 조 정도, 어, 내년에는 육백팔십육 조, 어, 많이 늘어나네요. 일 년씩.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칠백육십육 조, 이천이십사 년에는 팔백오십 조 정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백 조. 아, 이렇게 엄청나게 늘어난다. 자, 이 채무는 국민이 다 세금으로 갚아야 되는 거고, 어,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돈이 풀어진다는 것은 화폐 가치가 뚝뚝 떨어진다는 거예요. 뚝뚝 떨어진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좋은 입지에 좋은 아파트는 들고 가야 되겠죠. 응?
희소 가치가 있는 거는 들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동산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폭락할 이유가 별로 없는 거예요. 아, 이렇게 돈을 풀, 풀겠다는데, 복지로서 이렇게 돈을 풀겠다는데 어떻게 집값이 떨어지겠냐고. 자, 이렇게 채무는 늘고 이자는 느는데, 예, 중요한 것은 이게 이제 이렇게 복지의 정책에 퍼붓는 거잖아요. 이런 돈들을. 자, 그런데 이, 이게 우리가 문제가 있어요. 이게 퍼주는 게, 퍼부는 게, 퍼주는 게 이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뭐 유럽식 사회주의, 뭐 스웨덴, 스위스, 유럽 복지국가들은 아, 월급에서 어마어마하게 떼요, 세금을. 그래서 나중에 그 노후에 그걸 다, 음, 어, 뭐랄까요, 그 연금으로 다 돌려주잖아요. 복지로서 시스템을, 복지 시스템으로 다 돌려주잖아요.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뜯어, 어, 세금으로 걷어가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않잖아요. 자, 그러, 그러, 그러지 않는데 이렇게 많이 그 이자를 지불해야 될, 지불해야 된다. 이거 다 무슨 돈으로 가겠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좌파 정부가 구상하는 것은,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집값이 많이 올라가는 거야. 많이 올라가라. 자, 그리고 공시지가 현실화해. 그리고 보유세를 걷어내는 거예요. 부자들한테. 자, 뭐 많이 올랐으면 많이 내야 되겠죠. 물론. 자, 보유세를 걷어, 걷어서, 자, 그것을, 그것으로, 어, 복지로 다시, 에, 저 복지 정책에 다시 퍼붓는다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그 보유세를 누가 내겠어요? 그 월세 사는 사람이 낼 수밖에 없다. 뭐 그 사람들이 전세로 계속 가진 않겠죠. 그 보유세를 내려면 월세로 전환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결국은, 어, 그 들어오는 그 월세 수입의 반은 정부한테 간다. 그, 그러니까 결국은 그 세금은, 어, 서, 서민한테 전가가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어, 음, 자, 그래서 이런 그 좌파 정부에 따른 어떤 세금 제도의 변화, 어, 그리고 복지 정책, 자, 이런 거에 따라, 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앞으로의 십 년은 정치적 리스크가 크다라고 보는 거예요. 가장 위험한 건 정치적 리스크다라고 이야기를 항상 해드리는 거예요. 결론을 내리면 이제 그 무주택자와, 어, 자영업자들, 중소기업들 참 어려워지겠죠. 금리, 금리도 올라가고, 자, 무주택자는 내 집 마련이 이제 힘들어질 것이고, 자, 그리고 이 폭등하는 전세 가격으로 이제 전세 가격도 힘들어, 힘들어질 거예요. 왜냐면 대출이 안 나오니까, 안 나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반전세나 월세로 갈 것이다. 자, 어쨌든, 어, 좌파 정부는 보유세를 계속 강화할 거예요. 자, 그러나 이제, 어, 우리가 잘 살수록 지금 잘 살잖아요. 주거의 상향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빌라 살던 사람이, 어, 주택, 에, 아파트로 많이 이사오고, 자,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의 공급량이 모자르는 거예요. 자, 어, 예전에, 에, 뭐, 그, 그거에, 뭐, 그거에 대비해서 아파트를 미리미리 공급해야 되는데, 뭐, 그게 안 됐잖아요.
자, 안 됐, 안 됐어요, 그게. 자, 어쨌든 이러한 대출 규제 금리 인상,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까지 규제한다. 자, 이제 우리는 월세로 사는 것이 이제 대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랄까요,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부동산 민심에 요동을 칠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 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